한국남부발전이 공공기관 최초로 블록체인 분산신원증명 인증기술 디아이디를 종합관리 시스템에 도입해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남부발전은 블록체인 DID 인증기술 기반의 뉴 알이씨 관리 시스템 모바일 앱을 개발해서 배포했는데요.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사로 또 DID 인증기술을 도입해서 팔천백팔 개사에 달하는 알이씨 거래 이해 관계자의 인증 절차 보안과 정보 보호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남부발전은 사업자 등록 번호와 관련 발급 정보를 연결한 후에 블록체인에 저장하고 계좌를 등록하고 계약을 변경하는 등 이 서류 접수 과정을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편의성 높였습니다. 또한 DID 인증을 바탕으로 비대면 서비스를 추가로 발굴해서 활용 범위를 점진적으로 넓힌다고 밝혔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이 개인정보 보호 강화 그리고 편리한 비대면 업무 환경이 조성되는 모습에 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